예, 반갑습니다. 자, 삼십이 강 강의 듣고 오셨죠? 우리 팔 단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이 강에서는 경제 블록 얘기했고요. 삼십삼 강에서는 환경 문제 이야기할 거예요. 전 지구적인 환경 문제가 매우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 반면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환경 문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렇게 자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상당히 강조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최근 들어 수능에서도 주, 비중 있게 다루어지는 부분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우리 전 지구적인 환경 문제로 어떤 것들이 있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다양한 그 지구적인 환경 문제의 어떤 원인, 그 다음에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받고 있는 영향, 이런 것들을 먼저 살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심각하게 우리가 얘기해야 될 게 바로 기후변화죠. 기후변화 쓰시고요. 요즘에는 기후변화라는 말보다 조금 더 문제가 심각해졌다라는 차원에서 기후위기라고도 하죠. 우리는 이 기후변화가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요, 구월 팔일입니다. 오늘도 한낮에는 매우 더웠어요. 여름이 길고 극한 호우가 내리고 어떤 지역은 가뭄에 시달리고 하면서 기후의 변화 또는 기후로 인한 인간 생활의 위기 이런 것들을 체감하고 있는 요즘인데, 이것의 역사를 살펴보면 결국 인간의 문명이 급속도로 발달하면서 온실가스, 이산화탄소로 대표되는 수많은 온실가스가 늘어났고 이거로 인해서 평균 기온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이 학설이었다가 이제는 어, 사실이다라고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다양한 온실가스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가 화석연료를 태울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죠. 화석연료 우리 공부해 봅시다. 뭐였더라요? 세 가지가 있었죠. 석유, 석탄, 천연가스 요런 것들을 태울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가축에서 우리가 고기 많이 먹잖아요. 가축에서 나오는 메테인, 그죠? 메탄가스라고 옛날에 불렀던 거, 그 다음에 농업, 그 다음에 가축 사육 요런 과정에서 많이 나오는 메테인, 그 다음에 방목지 확대와 어, 경지 개간으로 인한 삼림 면적의 감소, 이산화탄소를 흡수할 수 있는 숲이 줄어들면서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늘어나는데 이걸 흡수하지 못하니까 더욱더 온난화가 가속화되고 있다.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삼림이 뭔지 모르는 친구가 있었어요. 자, 삼림은 숲이란 뜻이죠. 숲. 그죠?
예. 그래서 숲 면적의 그 축소가 이제 우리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만 살펴봅시다. 지금 원래 이게 지구의 어떤 그 상태라고 했대요. 자, 에너지가 들어오는 만큼 일부는 아예 반사돼서 나가지만 일부는 지구에 잠시 머무르면서 대기의 온도를 올렸다가 어, 지구 복사 에너지의 형태로 어, 결국은 나가게 됩니다. 들어오는 태양 에너지의 양과 나가는 태양 에너지의 양이 같아야 온도가 유지되겠죠. 그러나 여기에 온실가스가 배출되면서 온실가스가 어, 지구 밖으로 나가려는 열을 붙잡는 거죠. 그래서 대기의 기온이, 그죠? 대기의 온도가 계속 올라가게 돼서 지구 기온이 상승하게 된다. 요 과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요 과정에 대해서는 우리가 과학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울 테니까 지리 시간에는 요 정도만 그 공부를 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너무나도 많은 뉴스에서 이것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극지방, 고산지대 이런 데 빙하가 녹아서 해수면이 올라와요. 그래서 기후 난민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생겨요. 섬나라가 잠깁니다. 그 다음에 해충으로 인한 질병, 동식물의 멸종 가능성. 그죠? 우리 뭐 멸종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예를 들어 우리나라 동해안에서 많이 잡히던 명태가 동해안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더 이상 잡히지 않게 되었죠. 그 다음에 이상기후에 따른 가뭄, 홍수, 폭염, 한파. 예, 한파도 있습니다. 반드시 지구가 더워지는 건 아니에요. 평균적으로 보면 다 더워지는 건 맞지만 일부 지역이나 일부 계절에 한해서는 오히려 더 추워지는 그런 일들도 발생합니다. 이거 대책이 쉬웠다면 인류가 벌써 대응했겠죠. 하지만 인류는 여기에 대해서 화석에너지 사용량 줄여야 돼, 숲 만들어야 돼, 뭐 얘기 많이 하지만 어, 실제로 여기에 도달하지 못하고, 그죠? 계속 화석연료 쓰고 하면서 어, 지구온난화가 여기까지 계속 진행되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로 나오는 거 오존층 파괴예요. 저기 높은 하늘의 성층권이라는 데 가면 우리를 해로운 자외선으로부터 막아주는 오존이라는 물질이 많이 집적되어 있는 오존층이 있대요. 그 오존층이 파괴되기 시작했답니다. 인류가 꿈의 물질이라고 불렀던 염화플루오린화 탄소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일상생활에서 염화플루오린화 탄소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냉장고나 에어컨의 냉매, 그 다음에 스프레이 뭐 이런 걸 사용할 때 불에 타지도 않고 폭발하지도 않는 염화플루오린화 탄소라는 기체를 사용했는데요. 이게 우리는 막 꿈의 물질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인체에 해롭지도 않고 불도 안 붙고 너무 좋아. 근데 알고 보니까 저 높은 하늘에 가서 우리의 자외선을, 우리가 이제 쐬면 안 되는 못된 자외선을 막아주는 오존층을 파괴했더라는 거죠. 그래서 피부암, 백내장 이런 것들이 늘고 식물이 안 자라고 요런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염화플루오린화탄소는요, 이제 사용 안 한 지 좀 됐거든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지구가 ozone layer가 recovery 되었대요. 자, 어, 여기 보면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죠. Ozone layer recovery is an environmental success story. 그죠? 조금 우리가 인간이 그래도 어, 인간의 노력으로 환경을 고친 어떤 하나의 이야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엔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성공적으로 오존층은 어느 정도 복원이 되고 있다. 예, 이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사막화. 우리 사막화는 오 단원에서 배웠죠. 사막화는 땅이 단순히 사막이 되는 게 아니라 땅을 못 쓰게 되는 거, 황폐화가 되는 거, 이런 것들이라고 했습니다. 가뭄, 과도한 방목, 그죠? 그 발굽으로 막 디디고, 그 다음에 뿌리까지 파먹고 이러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 그 다음에 관개농 확대로 인해서 토양 염류화, 이런 것들도 우리가 얘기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사헬지대를 비롯한 사막 주변 지역에서 이 사막화 문제가 심각하다. 오 단원에서 학습했으니까 제목 보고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 그림도 한번 봤었고요. 요 그림도 우리가 오 단원에서 학습했었죠. 자, 사하라 사막, 아프리카 북부의 사하라 사막 남쪽에 있는 사헬지대, 그죠? 사헬지대 뭐 여러 나라들이 있습니다. 니제르, 차드, 뭐 그다음에 수단, 뭐 여러 나라들이 있습니다. 자, 요 나라들에 걸쳐서 인구도 늘어났고 가축수도 늘어나면서 여기서 사막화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다 얘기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열대림 파괴 문제가 있네요. 열대림 파괴 요것도 적어주시고, 그죠? 여기도 뭐 똑같습니다. 어, 열대림을 파괴해서 농경지나 목장, 도시 이런 것들을 짓다 보니까 지구의 생태계가 파괴되고 탄소 흡수량이 줄어들고 이런 문제가 있었다. 예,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대표적인 사례로 봤던 게 바로 보르네오 섬이죠. 자, 보르네오 섬 요거 있죠. 동남아시아에 있는 큰 섬. 여기서 우리가 주로 뭐 한다 그랬어요? 여기 있는 열대림들을 다 베어내고 팜유 농장, 기름야자 농장 많이 한다고 했죠. 이 팜 농장에서 플랜테이션이 많이 일어나면서 열대림이 파괴가 됐다. 그래서 요 그림도 우리가 사 단원 그리고 이 단원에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자, 열대림 파괴가 이렇게 광범위하게 일어나고 있다. 예, 요거 예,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요 그림도 한번 살펴봤으니까 예, 팜유 보르네오 섬 여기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열대림 파괴 면적 변화라고 하면서 이제 수업노트 백육십일 쪽에 나와 있는데 매년 이렇게 많은, 그죠? 수백만 헥타르의 어, 땅들이 열대림이 계속 파괴가 일어나고 있다 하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나오는 거 쓰레기섬 문제입니다. 해양 쓰레기섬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자, 해양으로 유입된 쓰레기가 해류를 따라 이동하면서 거대한 쓰레기섬을 만들었다. 육지에서 배출된 것들이 강물을 타고 바다에 이르러서 거기서 둥둥 떠다니는, 그래서 해류가, 해류의 움직임이 좀 덜 활발한 곳에 고여서 쓰레기가 마치 섬과 같은 형태로 떠있는 요런 것들이 이루어졌다. 예, 요런 얘기죠. 그래서 태평양의 쓰레기 섬, 우리가 요거 심각한 문제로 전 세계가 받아들였습니다. 자, 그래서 국가별 해양 플라스틱 양을 보면 어우, 필리핀이 되게 많네요. 아무래도 섬나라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다양한 나라들이 이렇게 어, 해양 플라스틱을 배출하고 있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리라고 무조건 빠질 수 있다 이건 아니고, 다양한 국가들, 특히나 이 인구가 밀집된 아시아 국가들에서 해양 쓰레기, 해양 플라스틱 쓰레기의 배출이 매우 많다. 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산성비인데요. 자, 산성비는, 어, 최근 들어서는 조금 이슈가 덜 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대기 오염물질이 비랑 섞이면서 내리는 문제인데, 이 대기 오염물질의 배출이 조금씩 조금씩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좀 덜하다, 이렇게 얘기 드립니다. 빗물이 이제 요거잖아요. 자, 이 물이, 자, 요런 거 있잖아요. 황산, 그죠? 아니면 아황산, 뭐 요런 것들이랑 결합을 하면 산성이 띈, 황산이 섞인 비가 내리게 돼요. 그래서 이 황산이 섞인 이 비가 내리게 되면 이게 당연히 식물이 이 물을 먹고는 잘 못 자라잖아요. 삼림도 파괴되고 호수의 산성화도 일어나고, 자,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오염물질의 이동으로 인해서 주변 국가의 분쟁이 일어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오염물질이 막 나왔어요. 그게 저 높은 하늘로 들어가서 구름 속에 섞여서 황산을 띈, 산성을 띈 비가 돼서 구름이 흘러갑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구름들은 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흘러가니까 일본 같은 데로 닿겠죠. 중국에서 온 그림, 구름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그 오염물질이 이동하는, 구름에 실려서 오염물질이 이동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국제 분쟁이 일어나는 사례도 있었다. 예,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산성비 피해 지역인데 요거는 그냥 나중에 뒤에서 통합적으로 보세요. 대표적으로 이 북서부 유럽, 그 다음에 여기 중국 쪽, 요런 쪽이 이제 산성비가 좀 심한 지역으로서 나타나고, 그 다음에 미국 동부 요런 지역도 심각한 산성비가 나타났던 지역입니다. 나중에 또 뒤에서 다른 지도로 한번 볼게요. 자, 이걸 우리 교재 밑에 보면 아마 요런 어, 하나의 통합된 그림으로 표현을 했을 겁니다. 자, 여기에 있는 내용 하나 보죠.
자, 일단 산성비, 열대림 파괴, 쓰레기섬 문제인데 각각의 문제가 어떤 것들이 있나 하나씩 볼게요. 자, 먼저 아까 여기 서부 유럽, 그 다음에 중국, 미국 동부 요런 데서 심각했던 문제, 요거 A에 해당되죠. A는 산성비죠. 산성비 문제. 자, 그 다음에 B번 볼까요? B번은 보니까 지금 동남아시아 일대, 그 다음에 여기 아프리카 적도 일대, 그 다음에 아마존강 유역에서 심각하네요. 자, 요거 B번 뭐죠? B는 열대림 파괴 문제겠네요. 마지막으로 C는 바다에 이렇게 해류가 약한 곳에 모여 있으니까 C는 쓰레기섬 문제겠죠. 자, 요렇게 세 가지 어, 환경 문제에 대한 지도 분포를 한번 살펴봤어요. 예, 밑에 설명 그대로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구적 환경 문제에 대처하는 국제사회의 노력입니다. 어, 여기는 이 조약들을 다 외워야 되거든요. 예, 여기도 거의 단순 암기에 가까운데 설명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람사르 협약, 런던 협약 나왔습니다. 그냥 읽어보겠습니다. 람사르 협약은 우리가 람사르 습지라는 말 썼습니다. 습지, 갯벌이나 늪 이런 것들이죠. 이런 걸 보호하기 위한 협약. 자, 그 다음에 런던 협약은 바다에 쓰레기 버리지 마! 라고 했던 게 런던 협약. 자, 두 가지 읽어보시고 넘어갑니다. 자, 제네바 협약 중요합니다. 목소리가 커졌죠? 오염물질의 장거리 이동, 대기 오염물질이 장거리로 이동하는 게 아까 산성비 문제였잖아요. 전 세계에서 이 산성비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산성비 문제에 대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제네바 협약을 맺었습니다. 산성비 문제를 위해서 국경을 넘어 이동하는 대기물 오염물질의 감축 및 통제 이런 거 해보자 라고 전 세계가 합의를 한 거. 몬트리올 의정서 매우 중요합니다. 아까 우리가 인류가 그나마 극복한 환경 문제로서 오존층 파괴 얘기했습니다. 자, 오존층을 보호하기 위해서 염화플로리나 탄소 같은 물질을 사용하지 말자라고 천구백팔십칠 년에 협의를 했는데 지금 약 사십 년이 흐른 지금 오존층이 상당 부분 성공적으로 복구되었다, 이런 얘기 합니다. 몬트리올 의정서가 인류가 해낸 거의 유일한 환경협약입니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바젤 협약. 자, 이것도 유해 폐기물, 예를 들면 전자쓰레기, 폐 티비, 컴퓨터, 노트북, 휴대폰 이런 것들 안에서 보면요, 좀 쓸만한 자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버려야 되는 쓰레기를 외국에 수출해요. 야, 여기 쓰레기에서 찾아서 쓸만한 부품 니네가 써 이러면서 배에 실어갖고 외국에 쓰레기 수출해요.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해 폐기물의 국가 간 이동을 제약하자 하는 게 바젤 협약. 그 다음에 사막화 방지 협약은 이름 그대로죠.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사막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개발도상국에게 재정적으로 기술적으로 나무도 심고요. 가축을 기르는 데 있어서 어, 사막화를 이르지 않, 이르게 하지 않도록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도 알려주고요. 이런 것들을 하는 사막화 방지 협약도 있었습니다. 예, 봐두시기 바라고요. 자, 교토의정서와 파리협정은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파리협정이 중요한데 둘 다 지구온난화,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조약들이고 그 중에서도 교토의정서는 어, 천구백, 아, 이천십오 년에 이제 파리협정이 맺어지면서 이천이십 년에 마무리가 됐고, 이제 현재 파리협정이라 그래서 교토의정서를 대신하는 기후변화 협약으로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모두 온실가스 감축을 해야 된다. 목표량을 정해서 온실가스를 줄이자 라고 하는 것이 파리협정의 기본 아이디어인데요. 문제는 미국 정부가 전 세계에서 온실가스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미국이 이것을 탈퇴함으로써 약간 빛이 바랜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들이 여기에 가입되어 있고 미국도 계속 가입하라고 우리가 압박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여전히 유효한 어, 어떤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전 세계적인 협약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다양한 비정부 기구들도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그린피스나 지구의 벗, 뭐 이런 그 엔지오, 흔히 말하는 정부가 할 수 없는 일들을 어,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연대해서 만든 요런 기구들도 노력을 하고 있다. 예, 요것도 그냥 참고 삼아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생태 용량과 생태 발자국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뭐냐면요. 그 나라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 숲, 이런 전체적인 생태적인 어떤 그 잠재력, 이걸 생태 용량이라고 부르는데 인간들이 그 생태계를 막 개발을 하면서 여러 가지 발자국을 찍어놨다. 인간의 발자국을 막 찍으면서 생태 용량을 소비한다. 이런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거 어, 생태 용량이 생태 발자국보다 큰 나라, 그러니까 자연 환경이 인간보다 더 힘이 센 나라가 여기 있는 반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아프리카에 있는 많은 국가들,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남아메리카 국가들 이런 데들은 생태 용량이 생태 발자국보다 큰 반면 생태 용량이 생태 발자국, 인간의 발자취보다 더 작은 나라, 가장 심각하게 작은 나라들을 좀 보자면 역시나 인구가 바글, 바글바글 모여 살고 있는 이 동아시아 일대, 그다음에 유럽, 뭐 이런 나라들, 미국 이런 나라들이죠. 그래서 이런 나라들은 생태 용량보다 생태 발자국이 더 커서 계속 생태계 파괴가 일어나고 있다. 뭐 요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요것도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보고요. 자, 이제 삼십사 강 세계평화 정의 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설명 잘 마쳤습니다. 삼십사 강에서 뵙겠습니다.